오늘은 시편 98편입니다. 96편과 아주 유사합니다. 96편이 어떻게 시작했냐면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이렇게 시작했지요. 98편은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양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의 내용들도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래서 96편이나 98편이나 하나님에 대한 찬송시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찬송시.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98편을 쭉 보시면 되고요. 중간중간에 이제 조금 이제 독특한 내용들이 이 98편에만 있는 그런 내용들이 조금 나오는데 그런 부분도 좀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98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교훈이나 명령이나 말씀은 무엇인가, 오늘 하루 실천해야 될 말씀은 무엇인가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 1절 읽어보겠습니다. 1절 다 같이 시작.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한마디로 말을 하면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실천해야 될 말씀, 오늘 주시는 음성은 하나님은 우리가 찬송하면서 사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은 찬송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 오늘도 우리의 입술 가운데 늘 찬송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입에서 찬송이 나오셨습니까? 아니면 유행가가 먼저 나오셨습니까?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요. 그래도 다행히 <laughs> 오늘은 일어나자마자 하나님께서 입술에 찬송을 주셔서 찬송을 하면서 나왔습니다. 우리의 입술에 늘 찬송이 있기를 원한다 하는 것이죠. 입술의 찬송뿐만 아니라 마음의 찬송, 또 마음 깊숙한 곳에서부터 하나님을 높여드리고자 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 하는 것이죠. 4절에 보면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찬송할지어다. 5절에 보면 노래하라, 노래할지어다, 수금과 음성으로. 6절에도 보면 소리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7절 보면 다 외칠지어다. 온 우주 만물도 외쳐라. 8절 보면 박수할지어다, 노래할지어다. 물도 산도. 하나님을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고, 그리고 온 우주 만물도 하나님을 찬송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는가 하는 내용들이 좀 몇 가지 나오는데요. 1절 하반절에 보면 구원을 베푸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1절 상반절에 보면 기이한 일을 행하셨기 때문에, 3절에 보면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인하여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늘 인자와 성실함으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해서 그렇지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인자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성실하시다 하는 것이죠. 9절 말씀 보면 의로 세상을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신약 성경에 와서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공평은 뭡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아주 유명한 신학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공의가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다. 물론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니까. 그러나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예수님에게 모든 하나님의 공의를 다 쏟아 부으셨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사랑을 주셨다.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따라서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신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다, 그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천국 갑니까? 이 땅에서 선한 행위를 해서 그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하지만, 찬송하면 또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게 찬송의 참 능력입니다. 웨슬리 듀엘이라고 하는 분이 기도로 세계를 감동시켜라 이런 책을 썼습니다. 오래전에 제가 봤던 책인데요. 그 내용 가운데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충분히 찬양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때때로 지연된다는 사실을 깨달은 경험이 있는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았기 때문에 고통의 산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것을 발견한 일이 있는가?
지속적인 찬양의 제사는 침체되어 있는 사람을 끌어올린다. 찬양은 어두움을 뚫고 오래된 장애물을 파괴하며 지옥의 마귀들을 쫓아낸다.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찬양이 참 능력이 있습니다. 여기 침체되어 있는 사람을 끌어올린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분이 얘기를 했는데요. 이분이 참 어떤 이런 찬송에 대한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울하고 힘이 들고 낙심될 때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소망과 능력이 분명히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속적인 찬양의 제사, 그 찬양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의 심령이 끌어올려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둠을 뚫고 오래된 장애물들, 그런 것들을 파괴하고 지옥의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기도할 때 옥문이 열리고 간수와 온 가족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다윗이 악귀에 들린 사울왕 앞에서 수금을 타면서 찬양할 때 악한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여러분, 찬송의 능력을 늘 우리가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볼 말씀 두 번째로 뭐냐, 1절 말씀에 하나가 더 있는데요. 여기까지만 볼 텐데 우리 1절 다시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1절 시작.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아멘. 자기를 위하여, 이런 말이 나옵니다. 따라합시다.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구원을 베푸시죠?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십니다. 그런데 누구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여기 자기는 누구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저나 여러분이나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를 위하여라고 표현된 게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들이 성경 다른 곳에 여러 군데 있긴 하지만 시편에서 볼 수 있는 좀 드문 그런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되 또 우리가 고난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심지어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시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구원을 베푸신다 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베푸냐면 3절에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집에 하나님의 자녀들과 하나님의 백성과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신다는 말씀인데요.
이런 내용이 성경에 가끔 나옵니다. 저는 이런 내용을 근거로 해서 가끔 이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기도가 가능해지거든요. 하나님, 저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세요. 저를 살려주세요. 그런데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위해서 저를 살려주세요. 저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거나 기도할 자격도 능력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저를 살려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서 또 이제 한 가지를 덧붙이죠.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저를 살려주세요. 교회를 위해서 말씀을 주세요. 교회를 위해서 힘을 주세요. 교회를 위해서 용서해 주세요. 어쨌든 제가 우리 당진 교회의 담임 목사 아닙니까? 매 주일마다 수많은 영혼들이 와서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저에게 말씀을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저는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죄가 많고 허물이 많지만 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들을 위해서라도 하나님 저에게 말씀을 주세요. 그렇게 제가 기도를 합니다. 우리 뭐 자녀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겠죠. 여러분의 자녀들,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뭘 구하겠습니까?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인해서 기도합니다. 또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 아닙니까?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 저에게 힘을 주세요. 이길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뭐 이제 늘 마음에 기쁨이 있고 늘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 앞에 어떤 삶으로 떳떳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겠죠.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제가 주님을 위해서 지금까지 헌신하고 충성했던 것을 기억해 달라고, 그러면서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목숨을 살려달라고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뭐 항상 그렇게 됩니까? 그렇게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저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맡겨주신 우리 어린 자녀들을 위해서라도 하나님 저를 살려주세요. 힘을 주세요. 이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이 참 저에게는 힘이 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나 때문에가 아니라 나는 구원받을 자격이나 조건이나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구원해달라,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이것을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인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인하여 우리를 구원하신다. 한번 볼까요? 예레미야 14장 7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죄를 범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의 이름을 위해서 일하소서. 예레미야 14장 21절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옵소서. 주의 이름을 위해서 미워하지 말아달라. 하나님 우리를 미워하시고 우리를 심판하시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욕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욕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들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을 받습니다. 에스겔서 39장 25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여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이 열심을 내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의지할 것은 나의 어떤 행위나 또 나의 어떤 공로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기도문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살아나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구원의 은혜는 극대화됩니다. 따라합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살 때 하나님의 은혜는 극대화된다. 다윗이 골리앗하고 싸우러 나갈 때 어떻게 싸우러 나갔죠? 그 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조그만 어린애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을 조롱하고 욕하는 이 골리앗 장군에게 나가는 근거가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받는 것이 너무 분해서 그것을 가지고 나가죠. 물론 이제 다윗은 평소에 물론 물맷돌을 잘 돌려서 그것으로 짐승들을 잡기도 하는 실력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그 정도 실력은 필요하죠. 그것도 없이 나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실력, 그리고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앞으로 나가서 승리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혹시 스스로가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아무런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길 원한다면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십시오. 자기를 위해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제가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옵소서. 이렇게 다짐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 주신 은혜와 놀라운 축복이, 우리 극대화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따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하나님을 새 노래로 찬송하고 즐겁게 소리치고 박수치며 찬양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맡겨주신 백성들을 위하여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우리에게 힘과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찬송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 가정, 직장, 사업, 자녀, 심령 위에 함께 하시기를, 또한 회복시키시고 순조롭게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